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말목 하나를 이 두 손가락에 이렇게 두 줄이 되도록 걸어주세요. 총 여덟 개를 똑같은 방법으로 걸어주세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렇게 다 걸어주셨으면 양말목 하나는 잘라서 여기를 통과해 줄 거예요. 가운데로 쏙 집어넣어서 슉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잘린 양말목에 여덟 개 양말목이 걸리게 됩니다. 다시 손가락 한번 걸어주세요. 손가락을 거는 이유는 이 양말목의 크기가 비슷하게 두 겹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걸어주시고요. 밑에서 한번 묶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잘 묶으셨으면 빼주셔도 됩니다. 자, 끝에서부터 떠줄 거예요. 첫 코니까 한번 꼬아주고요. 바로 앞에 양말목 잡고 살짝 빼고, 바로 앞에 양말목 잡고 살짝 빼고, 다시 두 손가락 넣어서 바로 앞에 양말목 잡고 빼고, 바로 앞에 양말목 잡고 빼고, 잡고 빼고, 잡고 빼고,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줄게요. 잡고 빼고, 잡고 빼고, 잡고 빼고, 잡고 빼고, 잡고 빼고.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셨으면요, 여기 두 줄을 앞쪽으로 보낸 후에 한 번 더 떠줄 거예요. 첫 코 찾는 게 좀 어려운데요. 이렇게 보시면 코 보이시죠? 코에서 여기 있죠? 여기 뒤에 한 줄, 한 줄. 요거만 잡고 뺄 거예요. 잡고 빼고, 잡고 빼고, 다시 엄지검지 넣어서 잡고 빼고, 이렇게 한 바퀴 돌게요.
자, 이렇게 하셨다면 여기가 안, 여기가 바깥이 됩니다. 그래서 안쪽으로 이렇게 모아주실 건데요. 자, 이렇게 보면 여기가 귤 윗부분이에요. 그래서 여기 그 나뭇잎이 삐쭉 튀어나오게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요거를 묶어줄 건데요. 어떻게 묶냐? 잘 보세요. 양말목에 엄지검지를 요렇게 안 넣고요. 요렇게 넣습니다. 요렇게 돌린 후에 여기 잡아서 당길 건데요. 꽉 당기기 직전에 이 고리에 여기를 이렇게 반 접어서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양쪽을 잘 잡아당겨서 이렇게 고리가 묶이도록 해주는 거예요. 한 번 더 묶을 건데 이렇게 이렇게 되셨다면 한 번을 더 묶어주세요. 저는 여기를 묶어줄 거예요. 그냥 매듭 묶듯이, 아이고, 매듭 묶듯이 이렇게 쏙. 자, 자, 이렇게 묶고요. 여기 가운데로 쏙 빼보는 거예요. 고리 두 개를. 아직 마무리가 잘 되지 않아서 잘 들어갈 거예요. 완전 다 빼면 안 되고 요 정도 두 개 빼냈어요. 어때요? 괜찮아요? 요 정도 사이즈? 괜찮은 것 같다면 얘를 한 번 더 묶어줄 거예요. 얘. 얘를 한 번 더 꽉 묶고 한 번 더 매듭 꽉. 자, 요렇게 ip삭이 두 개 생겼죠? 자, 여기가 안쪽이라 그랬잖아요. 요렇게 안으로 조금 모양을 접어주고 여기 고리 있죠? 요걸로 여기 양말목 마지막 고리를 쏙 통과하고요. 자, 보시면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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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보이시죠? 여기를 왔다 갔다 할 거예요.
왔다. 한 번은 위에서 밑으로 갔다, 위에, 밑에서 위로 왔다 갔다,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여기 끝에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왔다 갔다. 좀 짧아지면 한번 살짝 당기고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. 어, 이렇게 한 바퀴 다 도셨으면 여기 밑에 남아있는 고리랑 한번 묶어주세요. 이렇게. 하나 더 갔어야 됐나? 갔다. 네, 이렇게 하고 쭉 당기면 모이죠? 여기 입구가 모이죠? 그 상태에서 안에 거랑 묶어주세요. 이렇게. 귀엽죠? 묶어주셨다면 얘네를 안 보이게 여기 주위를 빙빙 둘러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. 전 코바늘을 이용해서 여기 옆을 왔다 갔다 해주고 쏙 감춰줄 거예요. 어느 정도 빙빙 둘렀으면 안쪽으로 쏙 넣어줄게요. 여기 튀어나온 거는 이렇게 잘라서 넣어주고, 얘도 얘도 이렇게 주변을 빙빙 둘렀다가 마지막에 안으로 쏙 집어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.
안으로 쏙. 감춰주었습니다. 이제 모양만 살짝 잡아주시면 됩니다. 짜잔! <laughs> 귀엽죠? 귤이에요, 귤. 너무 귀엽습니다. 여기에 오링 걸어서 키링 완성하시면 됩니다. 자, 손바닥에 올라오는 아주 작은 사이즈예요. 너무너무 귀엽습니다. 자, 저랑 똑같이 잘 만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